안녕하세요, 전 토마스였고요. 예, 오늘은 베이컨을 찾아라. 오늘 베이컨 찾아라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얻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여기 있죠. 보면 이거 헬이랑 헬 베이컨, 헬 베이컨이랑 이거 데몬 베이컨 얻으려고 했는데, 여기 그림자 베이컨도 있거든요. 그림자 베이컨은 아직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 정보를 좀 알고 와야 돼. 빵집에 문 닫았어. 친구의 빵집에 문 닫았어. 몰라, 빵집 문 닫았어. 뭔지 모르겠지만 빵집 문 닫았대요. 아니 근데 이거 트롤즈도 약 오르는데 서스가 더 약 올라요. 왜냐면요, 서스가 더 약 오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트롤즈는 함정이 많아요. 생각해보면 그냥 건너간다고 된 게 아니에요. 이래서 레전더리라는 이유가 있어요. 이면은 물 조심하고. 어? 다도 괜찮네. 뭐 어떻게 올라가? 아, 이, 이걸로 올라가면 되는 거구나. 아, 이거 그냥 봐, 봐주게 해줬, 봐주게 해줬네. 그냥. 그냥 봐주게 해줬어, 그냥. 아니, 이거 왜 안 돼? 자, set, go. 이중, 이거 끄고, 이거 끄고 하면 괜찮을 거야. 이 끄고 하면 될 거예요. 점프, 점프, 점프 됐다. 올라왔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길을 좀 잘 봐야 돼요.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이건 뭐예요? 이도 이런 데 있었어? 이건 뭐야? 이게 뭐예요? 어, 뭐야, 이거 들어가지는데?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어, 뭐야, 이거 뭐 하는 곳이지? 이건 아직 건설이 아직 안 됐나봐요. 이건 보이세요? 저거, 저거? 저거, 저기, 저기, 이제 저거, 저거, 저거. 있어, 조심히! 저걸 떨어지면 돼요. 그래서 속도 켜놓고, 여기서 점프하고, 뭐야, 어떻게 가? 점프 끝에서, 어, 점프 꼭지점에서 뛰고, 뛰어야 돼, 이거. 꼭지점 뛰고, 오! 꼭지점 뛰고, 오! 어떻게 가? 이번 여기서 점프하고, 그다음 어떻게 가? 여기요? 어떻게 가? 그래서 점프! 야, 오! 이러면, 이제 악마 세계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여기 떨어져야지. 이거 뭐냐면요, 이거 뭐야? 헬베이컨 얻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데몬 베이컨을 먼저 얻고 가야지 나을 것 같아요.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저기 있는데? 그림자 베이컨? 보이세요? 쟤, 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닐 수도 있어요, 분명. 이게 조금 얘는 여기서는 조금 어려운 등급이 좀 많이 있어요. 생각해보면은 여러분들 깰 수 없는 것도 있고. 뭐야, 왜 안 돼? 왜 지능인식이 안 되나? 피부 빨갛게 하고 와야 되나? 아, 되는구나. 어, 뭐야 이거. 넌 뭐니? 여기서 점프하고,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길을 좀 잘 봐야 돼요.
길을 좀 잘 가야 돼요, 이거. 떨어졌다. 처음부터 다시 할 수밖에 없어요, 길이. 보이세요, 이거? 이, 이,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꼭 나오면 이거 데빌 베이컨 얻을 수 있어요, 무조건. 근데 길이 어디에요? 여기 있잖아. 어, 진짜네. 뭐야, 진짜 이쪽으로 오면 된 거였잖아. 잠깐만, 진짜 이쪽으로 오면 된 건데? 그래서 점프만 하고, 그래서 점프. 아, 안 돼. 잠깐만, 그냥 옆으로 가면 됐었어? 아니, 괜히 그냥 이쪽 갔네. 그럼 그냥 옆으로 쌩 돌파할게요. 그냥 옆에. 얘는 사실 여기 딱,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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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같이 나오면 재설정해야 되니까 조심하고, 됐고, 여기 넘어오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다도 괜찮을까? 회오리 점프할게요. 모르니까. 이거는 딱 보면 좀 빨간색 닿으면 안 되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가고, 그죠? 아, 맞구나, 길이. 그럼 여기 있죠. 이제 여기서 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올라가 줍니다. 아, 좀 올라가. 야! 좀 올라가. 야! 야! 아, 안 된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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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야! 야, 됐는데. 아, 아, 좀만 하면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하면 돼. 조금만 하면은 거의 다 돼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왜 안 돼? 잠깐만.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아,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이거 끄고 해볼까요, 이거? 끄고 하니까 또 잘 되네, 생각해보면은. 응? 뭐 잘 된대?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저기 점프를 좀 잘해야 돼. 조금 신중하고 잘해야 돼요. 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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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안 되긴 안 돼요. 잠깐만! 아, 좀만. 아, 거의 다 됐는데. 아니, 여기 왜 못 올라가? 아니, 좀 올라가봐, 친구야. 아니, 좀 올라가. 좀 올라가. 좀 올라가라니까. 좀! 좀 올라가!
제발. 제발. 이게 뭐야? 아! 아! 안 돼, 또. 왜 어디야? 안에 갇혀버렸어. 근데 여기면은 숨겨진 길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야 되는데 갇혀서 지금 못 나오네. 하, 갇혔어, 갇혔어. 근데 다행히 여길 또 문을 열어놔가지고 저는 또 안전하게 나갔어요. 예, 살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회까지 주시는 제작자분께 얼마나 감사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저 데몬 베이컨 진짜 어떻게 얻어야 돼, 진짜. 제가 손만 좀 풀고 엄지손가락을 좀 풀어야 돼요. 여기서 점프 다 되는 거야? 이 빨간색, 빨간색 따면 안 돼. 빨간색. 그러니까 검정 길로 가야 돼, 최소. 그래서 빠르면 검정 길로 가서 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끄고 올라간 다음에 뭐야, 배터리가 없어. 오, 될 것 같은데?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돌파하면 돼! 따라라라, 데몬 베이컨! 와, 너무 힘들어, 힘들게 얻었어요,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얻는 게. 오늘은 약간 허격이 찾기보다 더 힘들어, 이거. 그 다음 또 얻으러 갈게요. 어, 여기 보면 밑에도 하나 더 있구나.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깨야 되잖아, 그러면. 딱! 여기로 넘어와서 여기로 내려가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이거 풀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하면은 따라라라 그림자 베이컨. 왜 이렇게 쉬운 거였어 이거? 이 길만 찾으면 됐는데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야, 다 되나? 아, 다음은 안 되구나. 일단 오늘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베이컨 찾아라. 오늘 이렇게 해서 조금씩 얻어봤는데요. 다음에는 이거 헬 베이컨 좀 얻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일단 저는 여기까지 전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